우리 학교 급식은 정말 맛있어.
맞아, 오늘도 맛있게 다 먹어야지.
그런데 이런 신선한 채소는 어디서 오는 걸까?
대전은 도시니까 시골에서 오지 않을까?
세연이와 효리가 식재료에 참 관심이 많구나. 그럼 선생님과 함께 채소가 어디서 오는지 한번 가볼까요?
정말요? 좋아요.
자, 그럼 선생님 손을 잡고 하나, 둘, 셋.
선생님, 여긴 어디예요?
여기는 유성구에 있는 방울토마토를 키우는 곳이에요.
선생님, 농부 아저씨께서 저희를 위해 건강한 채소를 키우고 계시네요. 그럼 저 채소들은 바로 저희에게 오는 건가요?
대전에서 키우고 수확한 농산물들은 로컬푸드 직매장이나 시장으로 가요.
그런데 로컬푸드가 뭐예요?
우리 지역에서 나는 농산물을 말하는 거죠, 선생님.
효리가 잘 알고 있네요. 로컬푸드는 우리가 살고 있는 지역에서 생산된 농산물을 말해요. 이렇게 대전에서 키워낸 로컬푸드는 시장에 판매되기 전에 농약이 남아있는지 검사를 하는데, 그럼 우리 검사하는 곳으로 같이 가볼까요?
정말 꼼꼼하게 검사하시는구나.
이렇게 검사를 통과한 식품을 로컬푸드로 판매하고 있는 거예요.
안전하고 신선한 로컬푸드 얼른 먹고 싶어요.
그럼 우리 로컬푸드를 판매하는 곳으로 가볼까요?